기록물 올려보니까 다 짱 박아버렸네. 안 줘, 안 줘.
안 줘요?
예, 내 물건 안 줘.
어떻게 되시는 분이세요?
그 물건을 전시하라 했지.
조카예요.
사람들 보게 전시하라 했지. 얘는 준 게 아니거든.
지금 신고는 하신 거죠?
예? 신고는 했죠.
근데 이제 우리가 그러면 주변 사람이 못 하는데.
아니, 내 물건 달라면 줘야지.
근데 우리는 그런 게는 어떻게 주변 사람은 어떻게 해요?
어디다 뭐 깔깔 말해도 안 돼버리.
아, 뭐야? 모자를 또 어디서 저번에 가져갔잖아.
뭘 가져가?
뭔 소리 하고 있어? 가져갔잖아. 저 사진이다.
사진을 씨발, 사진을 냅두고 갔는데.
예.
욕 좀 하지 말고 이렇게 봐봐.
뭘 그거 봐.
이렇게 봐봐.
왜?
머리도 뭐 시커멓게 잘랐다.
뭘 씨발 니 보다 낫지?
아유, 근데 왜 왔어?
사진을 달라고, 기록물을 달라고.
뭔 사진을 그때 가져갔잖아.
누가 가져가?
여기서 맡겨놨다 그 가져갔잖아.
거짓말 치지 말어. CCTV 봐, 그러면 CCTV.
언제 갖다 놨는데 그거?
동영상 보여줄게, 동영상.
아이씨, 국기를 이렇게
아이 씨발 시끄러워.
아니 국기가 이게 뭐야? 잘 보고 갖고
야 이 씨발 뭐 깃발 부대들은 깃발 다 뽑으면 세를 뽑으면 그런데 광복군 깃발이야.
걔 광복군 깃발이라도 저 태극기 아니야? 태극기를 갖다 이렇게 던지면 되겠어?
태극기가 아니면 나무 하루비 보면 사진 보면 다 보면 파기해서 파기하지 말라 했잖아 내가.
뭘 누가 파기를 해 그거를?
여기 안에 노는 거 동영상 다 있잖아. 건들지 말라고.
근데 여기 보니까
그 기초만 인간 누구야 그거?
근데 이런 거는요, 선생님.
아니 그 나무 조사한 거 그 사진을 그 내가 보면 전시를 했지. 내가 보면 갖다 버리라 해서
아, 여기가 그 전시 자리가 아니잖아.
그러면 사진 달라 이거야. 나 안 이제 안 올 거야.
그거 누가 갖고 있냐라 여기서.
그러면 정식으로 고소장을 쓰세요.
예?
달라고. 고소장을 쓰시라고 이분이. 경찰서에 민원실에 사진을 달라고 고소를 하세요.
고소를 해야지 이제.
네. 근데 우리는 저 현장 경찰관이라 도움 드릴 게 없는 거예요. 신고를 하셨는데 와봤는데
뭐라고 신고를 했어요?
아니 없다고.
그 사진을 안 주신다고.
누가 사진을 안 줘? 주고 안 주고 어딨어?
그 사진 빼돌렸다는 게 아니고 막.
아, 그 사진을 빼돌려서 뭐 우리가 필요한 게 뭐가 있어?
그럼 삼천기업 때 그 뭐 삼천기에다가 묻어놨나? 아버지 사진도 삼천기에 묻어놨나? 하천에.
아, 참.
이 씨발 핵폭탄 기지 갈 테니 기다려요. 김재하고 씨발 내가 보면 싹 돌아다닐 테니까.
욕 좀 하지 말고. 왜 좋은 입으로 욕을 하고 그래? 여보세요. 형 어디 있어요? 그럼 어? 아니 그래도 그 태극기를 갖고 어?
이 사람 줬어요, 이 사람. 태극기고 지랄이고 씨발 깃발 부대들 태극기 깔고.
욕하지 마.
이런 기록물하고 이 사람한테 맡겨놨는데 사진 기록물이었어요.
아, 이게 없어졌어요?
우리 조부 쌍칼, 할아버지 쌍칼, 6.25 때 인천상륙작전 사진 다 가져왔는데 전시해둬라. 내가 그랬거든.
네.
사람들 볼 수 있게.
네. 이게 없어졌어요, 지금?
희귀사진이니까. 없다고 하잖아. 도둑질 아니야.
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
이거 보면 저거 딱 액자 만들어가지고, 예?
이게 언제쯤이에요?
이거를 고소장을 쓰셔야겠다. 이게 중요한 사진.
피살했어. 다 피살하고 죽이고 암살했는데 조부 별색인데 암살해버렸어. 독침 피살이요.
이게 역사적 사진이잖아요. 그러니까
냅두라잖아. 가만 냅두라고. 박근혜 정부 때 우병우 매우 오니까 가만 냅두라고. 근데 어때요? 삼층 밑에 사람 엄청나게 죽었어. 월북 27명에서 군대 의문사야. 몇만 명 죽었어. 광주사태 저리 가라요. 뭐야 이게. 김재규 장군 있다잖아.
일단은 나가서 얘기하시죠. 여기 뭐 하고 계시니까.
이거 저희가 처리 못하고요. 정식 고소장 접수하셔야 돼요. 그냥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네.
사진이 집에 국가기록물이 국방부에 없어요. 300점이 넘어.
이게 오래된 사진 아니에요. 중요한 사진, 오래되고 중요한 사진 아니에요.
어?
네, 요즘 이런 거 찾으려도 못 찾아요.
그럼요. 이게, 예? 다 죽여버려.
선생님, 선생님.
아버지 대원들 다 죽여버려. 이것도, 이 사람도 국정원이야. 우리 조카인데 국정원이야, 국정원. 아버지가, 할아버지가. 호적 다 밀고 다 본 파괴해버려. 전두환의 새끼가.
전두환이 이분을?
이분도 중령 출신이야.
네.
국정원이야.
아.
그냥 호적을 싹 밀고 계급도 싹 밀어버렸어요.
그러면은 이게 사건이 중요하니까 우리가 감당하기가 좀 힘드네. 혹시 경찰서 어디 주거지가 어디세요?
에?
주소가 어디세요?
주소지가요?
네.
주소지가 보면 강원도 동해죠.
아니, 거기 너무 멀고 여기서 사건 하려면.
저 고소장 직접 쓸게요. 잘 쓸게요.